황인섭이 이번에 뭐 비롱에서 그 약간 뜸들이는 그 약간 공사칠 때 한 명 잡아내면서 아예 그냥 템포를 늦췄던 것이 확실한 포인트가 됐습니다.
음, 맞습니다. 자, 지금 일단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가 되면서 핀프는 또 자신감을 더 얻어가지고 조금 더 공격적인 포지션을 취하려고 하는 것 같죠.
그리고 또 이게 만약에 전반전만 사 대 일로 끝나면 핀프 성향상 아마 레드 때도 엄청 템포를 당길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요.
음, 맞아요.
아,
그래서 여기서 사실 Feisty 입장에서 한 라운드 더 따주는 게 사실 후반전에 부담감이 좀 덜하죠.
정말 삼 대 이까지만 가도 진짜 정말 많이 할만해지는데, 아하이!
아, 그럼요. 그렇죠. 나오긴 일단 잘 나왔습니다. 저, 잘 나왔어요. 근데 폭, 자, 신깨비, 복깨비.
자, 좀 몰라요.
자, 머리 쪽 클리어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양념된 거 알고!
아, 김태훈. 아,
아, 근데 잘 나와주긴 했고요.
네, 이 대 이, 이 대 이. 숫자 맞췄습니다.
근데 이제 김현석의 폭과 황인섭의 폭이 있어가지고, 오우, 야, 에임 좋았다.
네. 근데 김현석 선수가, 오, 어, 김매도 좋았다.
이거 좋았어요.
김매도 좋았다. 김매도 좋았어. 복개, 아하, 일 대 일, 일 대 일.
아, 근데 저 폭!
자, 복개비 숙명의 대결입니다.
자, 여기서 좀 복귀 바로 스타.
그럼요.
예, 여기서 이걸 이겨내고 삼 대 일을 갔다는 거.
복개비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유튜브 스타 보겸 꺾는 거야.
아, <laughs> 아 너무 많이 꺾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황인섭 잡으면.
너무 한 번에요?
예. 아니, 서든 내에서 어, 여기서 꺾는 거죠.
아, 보겸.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어차피 보겸 서든 안 하니까.
네.
자, 복개비!
아, 복개비. 야, 황인섭을 잡았습니다. 챔스리그 황인섭.
아, 이거.
설마 오늘 천개 쏘겠는데?
아, 이거 진짜 왜냐, 송재환이 B에서 혼자 수비를 일단 너무 잘해줬고, 그리고 그 포에서 이제 A 설치 확률이 높은 맵인데 저걸 막아내는 양회용의 맹활약.
오, 맞아요. 양회용.
어, 야, 이거 상황.
네. 양회택, 양회용. 둘이 이제 실제 쌍둥이 택용.
쌍둥이, 쌍둥이. 어, 누가, 누가 형인가요?
와, 예. 네. 용이 형 아닐까요? 아, 택이 형일까요?
택이 형 같기도 하고.
택이 형이요, 택이 형.
보통 용이 형일 것 같긴 한데, 어, 누가 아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네. 용용, 용. 네네.
예.
클만 아시겠죠?
음.
네, 황인섭 선수는 예전부터 대회를 많이 나왔던 챔스 리거죠. 자, 지금 또 살짝 그 B방에서 눈 마주침이 있었습니다. B방은 사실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나가는 게 좋아요.
예. 어, 자, 이번에 스무스하게 들어와. 여기서 꼭 폭이 잘 떨어졌었거든요.
네. 오, 야, 이번에는 태기, 태기, 태기.
와! 이번엔, 이번에 외택이. 아!
이번엔 태기.
아, 야, 택과 용이 A 설치는 주지 않겠다.
야, 양회택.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용, 이번에 용, 택용.
어? 자, 택, 택 치고 용이 받고, 결국 또,
네. 자, 일단 용 살았고, 용 살았, 용이가 형이래요. 용이가 형이래요.
아, 용이가 형이군요.
네.
역시, 예.
여, 예, 형이에요. 야, 용이가 일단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송재환이 너무 잘해요.
맞습니다.
이 믿음의 카드 송재환이거든요.
송재환. 오!
아, 이거 보세요, 송재환! 야, 이거 상황!
끌어올리기, 끌어올리기, 끌어올리기.
저거 어려운, 어려운 에임인데, 야!
네. 끌어내리기가 아니라 끌어올리기. 와, 송재환.
이, 자, 폭폭, 어, 영리해.
어, 영리해, 영리해, 영리해.
영리해. 와, 영리해. 아, 게임 제대로 하고 있어요.
송재환.
와, 일부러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몸을 최대한 저 아까도 저 위폭 하나로 들어오는 저걸 속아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와, 송재환.
이대로 끝낼 수도 없다.
아.
이대로 끝낼 수 없다. 사실 사황의 이런 플레이, 이거 모든 클랜들이 본받을 만한 모습이에요.
<laughs> 그래요. 아니 물론 이제 황인섭에게 엄청 말렸고 황인섭이 이렇게 녹아버리면 송재환이 잡아버리면
네, 송재환이 얘기가 다르죠. 그럼 오 대 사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이거 진짜 이러다가 마지막 역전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어, 그렇습니다.
야, 이거 진짜 너무 지금 방심할 때가 아니에요, 핀프도요.
황인섭 지금 계속 지금 약 올리다가 지금 송재환을 열받게 하면서 송재환한테 잡혔고, 어, 지금 이렇게 모릅니다.
예.
오 대 사까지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죠. 이거 진짜 오 대 사 가면 분위기 묘해지는 거고 만약에 오 대 오까지 만약에 간다면 골든 라운드 또 진영을 다시 추첨하기 때문에.
네. 아, 그럼요. 그렇죠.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자, 이렇게 되면 사실 핀프 입장에서 다시 마우스를 꽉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
자, 계단 쪽 가려주고 들어가는데 어, 지금 진입 좋아요.
김경섭 일단 스타트 좋고, 좋아.
어, 네. 아, 저걸 줬어요. 아, 도끼 맞고 갔어요.
아! 도끼, 아!
아, 이건 아파요.
김경섭은 또 칼.
이게 이게 아프네요. 아, 여기까지예요.
아, 경기 경기 끝났습니다.
잘 밀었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요.
아.